남겨진 시간-곽태희. 당신이 두고 간 네 계절이 내겐 한겁인 양 헤일 수도 없는 시간입니다. 일상을 잃어버린 채 간간히 호흡만 할 수 있었던 순간들. 이제 당신을 온전히 제 것이 아닌 것으로 기억하기로 합니다. 어쩌다 주말엔 막걸리 사랑꾼 당신의 눅눅한 노래와 넉넉한 웃음도 곁에다 두곤 합니다. 어느 하루 곱디고 온 망각의 조각보로 겹겹이 여미어 두었다간 제 맘대로 꺼내어 그리다 올려다본 하늘이 뿌옇게 흐려져 옵니다. 눈길 두는 곳곳이 당신입니다. 토해내지 못하는 그리움이 꺽꺽 차오르는 휴화산입니다.